오, 네? 와, 사람이 장난 아니야. 저기 여기 모이셨네요. 짱이에요! 짱짱! 날씨가 일단 좋아요.
네, 오늘 날씨 진짜 좋네요.
이게 날씨가 좋은 건지 아니면 이게 풍경이 좋아서 그런 건지 나무들이 쫙 울창하게 있잖아요.
네.
일단 시원하고 공기 좋고 도심 속에서 이렇게 걸을 수 있다는 게 많은 분들이 오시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날씨도 좋은데요. 사실 이제 서대문구라는 곳이 역사적으로 기억해야 되는 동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아, 그렇죠.
네,
아니, 우리 프로가 전통시장 알리기 프로잖아요. 근데 여기랑 무슨 상관인 거예요, 그러면?
네, 맞아요. 아, 이 서대문 형무소가 있는 서대문구에 아주 역사가 오래된 시장이 하나 있습니다.
네. 아, 나 주차를 거기다 한 것 같아요. <laughs> 영천시장 아니에요, 영천시장.
아, 정말요? 네, 맞습니다.
오늘 영천시장이구나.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사람들이. 제가 사실 아무리 맛집이라 해도 줄은 거의 안 서는 편이에요. 자존심이 있거든요. 가격도 되게 좀.
네.
꽈배기가 4개 1,000원이래요. 4개 1,000원. Hello.
Hello.
창피하네. Where are you from?
I'm from North Carolina, USA. 미국에서 왔어요.
아, 노스 캐롤라이나.
네.
노스 캐롤라이나 where?
Charlotte.
아, 나 거기 알아요. 거기 가면 편의점도 있고 그 햄버거집도 있고 거기 아닌가?
Do you know 꽈배기?
Is it donut? Yeah.
아, donut, but twist donut. You know?
Yeah, twisted donut, yeah.
Twist.
하루에 몇 개나 만드세요?
한 7, 8천 개를 만들어야 돼요.
7, 8천 개를.
7, 8천 개.
<laughs>
꽈배기가 엄청 얇아요.
얇은 이유가 있습니까?
아, 이게 저희 집 꽈배기는 그 옛날에 엄마들이 해줬던 그 옛날 맛이요, 이게.
네.
통 한번 보여주세요.
네, 손 이렇게 지금 잘 이렇게 알이 뱄잖아요.
아, 바깥쪽이, 오.
네.
아니, 이게 여기 쪽은 왜요?
이거 이렇게 다 써니까 이렇게 썰잖아, 이게.
아, 마지막에 이렇게.
네, 이게 써니까 이게.
저도 말을 열심히 해서 나중에 입에 굳은 살이 좀 배기는. <laughs> 하시면서 힘든 점은 없으세요? 그래도?
힘든 거?
네.
힘든 거는 많죠.
어떤 점에서?
이 일 자체가 힘들어요. 막 이렇게 무거워서 막 무거운 거 들고 해서 힘든 게 아니라 이게 하루 매일 똑같은 생활을 한다라는 게 힘들어요, 이게.
네. 아, 매일매일 똑같이 있어서.
네.
저는 직업이니까 힘들다고 생각은 안 해요. 왜냐하면 즐겁게 그냥 마음 편하게 즐겁게 일을 하는 편이라서 그래서 뭐 인상 쓰고 하면은 더 힘들잖아요.
아, 네.
그래서 그냥 즐겁게.
두 분 진짜 너무 잘 만나신 것 같아요.
아니.
아, 실수하신 거예요?
결혼했어요, 안 했어요?
전 안 했습니다.
안 했으니까 모르죠, 뭐. 결혼 안 해보면 물어보지 말아야지, 그걸.
아니, 왜 결혼하신 분들은 다 절대 하지 말라고 맨날 그러시는 거예요?
어? 누가?
손님 중에서 기억에 남는 손님 에피소드 같은 거 있을까요?
30살 정도 됐던 분이 오신 거야. 그분이 어디서 왔냐고 그러니까 천안에서 왔대, 천안. 천안에서 엄마가 이 테레비를 보고 너무 먹고 싶다 해갖고 이 양반이 그걸 지하철을 타고 버스를 타고 우리 가게를 온 거야. 5,000원어치 살려고 엄마가 먹고 싶다 해가지고. 야, 그 양반 정말 보면 나도 부모를 모시고 있지만 우리는 그렇게 못 하거든요. 근데 그 양반이 되게 기억이 남아요.
야, 일단 꽈배기는 완벽하게 인정해요.
그렇죠. 아, 너무 맛있었습니다.
그런데 꽈배기 하나로는 끝낼 수 없잖아요.
아, 그럼 이제 시작인데요.
아, 영천시장이 먹을거리가 어떻게 원래 많은 그런 시장이에요?
네, 먹을거리가 많은 시장이고 원래부터 떡이 유명했던 시장 중에 하나거든요.
네. 떡! 안녕하세요, 어머니. 요, 떡볶이 빛깔이 진짜 다르네. 여기가 영천시장 1등 떡볶이집 맞습니까?
원조 떡볶이.
원조예요? 아니, 어딜 가나 맨날 내가 원조다.
내가 42년 원조.
거기 아니라 내가 원조. 42년, 40년 넘은 떡볶이집 없어요, 또?
없어?
우리 떡볶이 자랑 한번 해주세요. 얼마나 맛있는지.
백종원이 와서 맛있다고.
너! 끝났다! 끝났다, 그럼 끝났어.
어머니 떡이 다른 집보다 아기자기해요.
쌀떡! 아, 밀떡 말고 쌀떡.
하는 이유는 양념이 골고루 배가.
네. 아, 일단 맛을 한번 볼까요?
아, 한번 볼까요?
네.
네. 먼저 한번 드셔보세요. 어떠세요?
오, 어머니, 맛이 깊네. 아,
또 어머니 손맛이 그만큼 대단하신 거예요.
다른 손으로는 못 만드나요, 이거? 한 사람 손으로는 안 돼요?
며느리도 그러세요?
며느리 정도는 좀 알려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두 분만.
그럼 두 분이 42년째 같이 하고 계세요?
한 10년 동안은 다른 거 하시다가 30년 됐고 나는
다른 거 하시다가
10년 동안은 왜 사이가 안 좋았던 시기인가요?
그러면
항상 이 자리를 지키시는 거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할 수 있는 데까지.
할 수 있는 데까지.
그래서 내가 가끔 힘들어 할 때는 우리 나이에 이렇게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거야.
여기가 요 골목 사이에 숨겨진 상점이 하나 있어요.
요 골목에?
네, 이 작은 골목에.
어. 여기서 보니까 책방이네, 진짜. 어? 아니, 이 좁은 골목에 책방이 있어요? 저 인터뷰 좀 해주세요. 어머니.
인터뷰 한번 해주세요, 어머니.
이 헌책방이 또 유명하다고 왔거든요.
아이고, 유명한 것도 아니에요. 이제는 막 다 죽어버려서 어머나 어머나.
<laughs>
뭐 늙어서 사진 찍고 싶지도 않고.
아, 오늘 화장하셨는데 오늘.
아유, 본래 저는 화장이 기본이에요.
오늘 어떤 거 찾으러 오셨어요?
아유, 좋은 책이 있을까 하고 제가 좀 이렇게 돌아보는 거예요. 이렇게 고생하신데 시 한 편 제가 낭송해 드려도 될까요?
아, 좋습니다. 오늘
시 한 편.
네,
하이라이트.
네.
대추의 시인이거든요. 대추, 카라칠, 유영자. 대추나무를 바라보노라면 윤기 자르르르 흐르는 내 젊은 날들이 스쳐 지나간다. 그린 소국을 닮은 꿈들이 내 품에 꽃다발처럼 안겨 침묵 속에 조금씩 조금씩 영글어만 가고 있다. 제가 두 편 더 해드릴게요.
야, 난 이렇게까지 사인이 많은 집은 처음 본 것 같아요.
근데
그냥 뭐 무슨 모든 면이 천장 빼고는 다 사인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유명한 사람 많은 거예요?
천장도 좀 해야 되는데 이 많이 있는데 내가 이제 열정이 식어서.
네.
왜 어머니 국밥을 드시러 오실까요? 뭐가 다른 거예요, 다른 집?
근데 그 좀 다른 점은 있죠. 왜냐하면 우리는 그날 그날 삶아요, 고기를. 그 맛이 달라. 뭐 1시간이건 2시간이건 못 팔더라도 이제 다시 삶아서 다시 해가지고 팔고 그러니까 이 맛이 달라.
제 맛집의 그 필수 기준은 정직, 부지런함, 이거는 꼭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첫째는 재료가 좋아야 돼.
재료가.
신선한 재료가 좋아야지 아무리 기고 날고 잘해도
그쵸, 그쵸, 그쵸.
네.
맛을 낼 수가 없어. 그러니까 재료가 좋아야 맛이 있고 신선해야 되고.
안녕하세요. 아, 떡집이 이렇게 많은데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그렇죠.
떡집을 또 안 들를 수가 없잖아요.
네, 맞아요.
우리 어머니 인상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안 들를 수가 없잖아요. 아니, 어쩜 이렇게 이 표정이 좋으시고 어쩜 이렇게 밝으세요?
저요?
힘들진 않으세요?
안 힘들어요. <laughs>
아, 그럼 왜 이렇게 뭐 이렇게 잘 지내시나 봐요, 사실.
예, 그럼요.
예.
우리는 여기 이웃들이 가족 같아요.
예.
이제 눈 뜨고 나오면 가장 많이 보고, 자식보다 더 오래 보는 이웃사촌이고, 친구, 형제 같은 나의 꿈과 희망이 있는 곳.
친구.
손님들뿐만 아니라 이쪽 상인분들한테 감사하고 있죠.
나의 영천시장, 나의 삶의 현장이지.
자, 전통시장 알리고 살리고 영천시장 편. 아, 오늘 첫 번째 순서였는데 이걸 찍다 보니까 시장이 정말 매력적인 걸 알고 있었지만 더욱더 매력을 느끼면서 더 많은 시장들을 여러분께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다 이런 욕구가 막 팍팍 끓고 있습니다, 지금.
네, 저도 서대문구에 오시는 외국분들도 서대문 형무소나 독립문뿐만 아니라 영천시장에 오셔서 먹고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세계적인 코너가 돼야겠는데요, 그러면.
아, 그럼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통시장 알리고 예!
살리고!